인생의 행위를 아시며 사람의 마음 깊은 곳을 통찰하시는 우리 살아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저희들의 잘못된 행위들을 고백드립니다. 저희 마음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이러한 교만함 또 불의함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의 존재와 신앙의 근거가 하나님께 있음에도 저희들은 주님 안에 뿌리 내리기를 거부하며 싫어하며 내 자신의 자랑과 의와 영광만을 드러내려는 이러한 죄의 속성 때문에 아버지 앞에 범죄하였음을 고백드립니다. 영적인 잠에 빠져 땅의 것만을 바라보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너희는 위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찾으라고 저희들에게 누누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위보다는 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더 누릴 것은 없는지 이러한 허망한 생각과 이러한 마음을 가졌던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저희들의 모든 지극히 작은 불의한 것까지라도 회개하고 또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혈로 씻음받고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큰 기쁨과 소망과 위로를 얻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머물기 전에는 우리는 죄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의 영이, 우리의 혼이 이 성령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려고 우리가 애쓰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령님의 이 지배를 받다 보니까 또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갖는가 하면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 모든 관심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혼 하나뿐입니다. 이 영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소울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우리의 영혼에 최대한 관심을 가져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영혼 하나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혼 그 이외에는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의 영혼에 모든 초점을 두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애를 씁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대로 살기를 원하지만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늘 충만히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여러분, 성령 충만케 해달라고 여러분 간구하십시오. 그 간구할 때, 그 기도할 때 내가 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문을 두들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렇고 또 제자들도 그렇고 그들은 늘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자신의 영혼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지기를 그들은 늘 갈급했습니다. 그들이 갈급했던 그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가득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소유한 사람들만이 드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아멘.
아무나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드리는 부르짖음이에요. 너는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을 알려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소유한 사람들, 성령으로 충만받기를 소원하는 사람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부르짖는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린 여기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아멘.
더 나아가야 됩니다. 이제 성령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영혼을 다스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위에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건 뭔가 하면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가장 우선순위에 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한 청년에게 말합니다. 네가 만약에 나를 따라오기를 원한다면, 네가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주님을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첫째는 마음을 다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에 두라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 이것이 어떤 것에 최우선이 되어야 되는가 하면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온 존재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마음이 청결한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마음이 청결하고 정말 그러한 청결한 마음으로 온 존재를 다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순위에 둔다면 너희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보다 여러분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이 마음이 너무 부패합니다. 이 죄의 속성 때문에 늘 우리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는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자꾸 쓸데없는 육신의 정욕을 불어넣습니다. 안목의 정욕을 넣습니다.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는 명예를 얻을 수 있고 너는 부를 누릴 수 있잖아. 왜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가려고 그래? 그러나 오늘 성경 본문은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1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현재 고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그 앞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말합니다.
속히 비교할 수
그러면 이 하나님의 상속자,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고난이 없이는 십자가 우리가 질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고난이에요. 그러나 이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하는 것이 그겁니다. 너희가 만약에 영광을 받기를 원한다면 고난도 함께 받아라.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현재 너희들이 받는 이 고난은 너희들이 앞으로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어진 십자가, 여러분 앞에 있는 고난을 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인내하십시오.
아멘.
짜증날 겁니다. 힘드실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가 짜증하고 짜증내고 화낸다고 해서 그 우리에게 있는 고난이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느 그 한 자매님이 굉장히 심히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한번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정신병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담해 드렸습니다. 기도해 드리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집사님이 볼 때는 그것이 정신병 걸릴 것 같지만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잠시 그러한 그 고난을 허락하신 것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피할 길도 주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인내하세요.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해 드렸더니 굉장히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평생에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순위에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아버지나 어머니보다 정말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면 합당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저도 아이들에게 그 이야기를 가끔 합니다. 절대로 나나 엄마를 더 사랑하면 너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좋지 않다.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늘 저도 그렇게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내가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봐야 돼요. 나는 정말 그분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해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사도 베드로를 찾아오셨을 때, 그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나타나셨을 때 그들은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이 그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 제자들이 감히 그 주님을 향해서 어떤 말도 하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 불러 모아서 아침에 그 빵을 굽고 또 생선을 굽고, 세상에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그 정말 그 형편없는 그 사람들에게 아침 상을 차려주셨다는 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그 성경을 그 부분을 읽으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이야, 이 영광, 이러한 영광이 어디 있을까? 직접 조반을 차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베드로야, 넌 날 사랑하느냐? 주님이 질문하실 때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때 아마 베드로는 많은 생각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반석이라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왜 지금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르실까? 많은 생각했을 겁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다 그렇게 부르신 이유가 있으시죠. 그때 하시는 말씀이 너 나 사랑하냐? 그때 그가 예, 사랑합니다. 세 번을 물으시잖아요. 세 번째, 너 나 사랑하느냐? 그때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그가 왜 고민했겠습니까? 그전에는 자기가 주님을 죽기까지 사랑한다고, 죽기까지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했던 사람이 주님을 저주하고 주님을 부인했잖아요. 그때 그가 이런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 저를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어떤 인간인지 주님 잘 아시잖아요.
주님이 다 아시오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때 예수님께서 내 양을 또 먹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우리도 베드로처럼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를 아십니다. 우린 양자의 그 영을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께서 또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내 이웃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할 수 있겠는데 내 이웃은 과연 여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에 같아요. 8월입니다. 정말 이 표현이 굉장히 좀 흉하지만 웬 거지 한 분이 오셨습니다. 남루하신 분이 반바지에 모자는 쓰고 동냥하는 가방 같은 걸 메고 우리가 가족들이 점심 식사를 하다가 다 놀랬습니다. 저희 교회에 이렇게 당당하게 들어오는 분들이 우리 교회 성도들 아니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밖에서 노크를 하는데 문을 열고 당당하게 안에까지 들어옵니다. 얼마나 놀랬습니까? 다 놀래서 마침 제가 있었기 때문에 나가보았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동네에 이제 더 시비거리가 없을 텐데 뭘 또 시비 걸러 왔나? 시비 걸 게 없는데. 나가서 누구시죠? 어떻게 오셨죠? 그랬더니 목사님, 그래요. 아주 잘 아는 사람처럼. 예? 가만히 보니까 갈산 성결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시무하셨던 저보다 나이가 한 서너 살 위인 분입니다. 그분이 오신 겁니다. 그분이 치매로 조기 은퇴를 하시고 작년에 은퇴하시고 대림동으로 이제 이사를 가셨는데 이분이 아무도 모르게 자기 부인도 모르게 가방 하나 메고 여길 찾아온 겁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이 수전증 때문에 이 왼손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떱니다. 머리도 약간 떨고 말은 어눌하고. 아니 목사님, 이게 웬일입니까? 목사님 보고 싶어 왔어요. 그래요. 들어오라. 그래서 그때가 점심때라 이제 급하게 짜장면을 시켜서 드렸는데 짜장면도 다 흘리고, 세상에 나이가 젊잖아요. 60 중반인데 60대. 그래서 이제 잘 대접해 드리고 이제 제가 기차표를 끊어서 이 홍성역에다가 이제 그분을 모셔다 드렸습니다.
모시다 드리고 마지막 가면서 안아드리고 다음에 또 오시라고 그렇게 보내드렸는데 그날 저녁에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분이 자기 정신도 아닌데 저 몸을 가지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부인한테 전화했더니 실종돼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서울에서도. 근데 다행히 핸드폰에다가 그 추적 장치를 뭐 했답니다. 그랬더니 홍성에 있더래요. 홍성에서 이렇게 이제 동선이 체크가 돼가지고 이제 통화를 해서 이제 안심을 시켜드렸는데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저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할 때 여러분이 할 수 있으면 거절하지 마시고 많은 선을 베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너희들도 내가 그러한 모습으로 너희들에게 갔잖아.
아멘.
성경에도 말씀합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한테 그렇게 대접했나요? 그래, 내가 그때 갔을 때 너 나에게 시원한 냉수 한 그릇 주었잖아. 아니, 그 사람은 냉수를 제공한 사람은 기억도 못해. 어떤 사람은 거부하고. 여러분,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너무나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하여 두려움을 다 쫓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것은 공손한 경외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을 수 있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우리가 그분 앞에 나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여러분, 자녀가 죄를 지었을 때 부모에게 와서 잘못했다고 하면 그 부모님은 용서해 줍니다. 자기가 잘못을 고백할 수 있는 부모님이 계시다는 것이 축복 아닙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의 죄를 자백할 수 있는, 우리의 죄를 고백할 수 있는, 또 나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성경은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행여 넘어질 때 지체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여러분의 죄를 고백하고 다시 한번 용서를 받고 다시 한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린 양자의 영을 받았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자의 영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특권과 함께 우리가 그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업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도 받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우리에게 잠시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받고 있는 이러한 고난은 앞으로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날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제 안에 오셔서 오늘도 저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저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제가 온 존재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러한 하나님의 양자, 상속자, 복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Makes you wonder.